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께서 땅 위에 계시기를 우리가 어찌 바라겠습니까? 저 하늘, 저 하늘 위에 하늘이라도 주님을 모시기에 부족할 터인데 제가 지은 이 성전이야 더 말하여 무엇 하겠습니까? 그러나 주 나의 하나님, 주님의 종이 드리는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오늘 주님의 종이 주님 앞에서 부르짖으면서 드리는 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주님께서 밤낮으로 눈을 뜨시고 이 성전을 살펴주십시오. 이곳은 주님께서 내 이름이 거기에 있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곳입니다. 주님의 종이 이곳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때에 이 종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종인 나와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주님께서 계시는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는 대로 용서해 주십시오. 아멘. 열왕기상의 주제 중 어, 정말 가장 핵심은 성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다윗 왕이 그토록 건축하고 싶었던 성전, 아, 이 성전을 이제 그의 아들 솔로몬이 아름답게 지었지요. 아, 글로만 남아있는 성전의 이야기, 아, 이걸 상상만 해보면서 읽어도 아, 이 성전이 참 아름다울 것 같아요. 실제로 본다면 아, 정말 세상의 그 어떤 건축물과도 비교되지 못했, 어, 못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솔로몬의 기도라고 불리는 오늘 본문 속에서 이 솔로몬이 참 놀라운 고백의 기도를 드립니다. 저 하늘, 저 하늘 위에 하늘이라도 주님을 모시기에 부족할 터인데 제가 지은 이 성전이야 더 말하여 무엇하겠습니까? 아, 솔로몬의 이 고백이 참 놀랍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어떻게 지금 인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그 크심과 그분의 자유로우심, 이걸 솔로몬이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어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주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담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렇게 크신 하나님이시고 그 크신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성전에 거주하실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이런 성전에 묶여 계실 수 없는 자유로우신 하나님이시라는 솔로몬의 고백이죠. 하지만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 오셔서 거주하실 것을 확신하는데요. 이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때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지금처럼 간구할 수 있는 것이죠.
아, 그렇다면 솔로몬은 어떻게 이 하늘 위에 하늘이라도 감당하기 힘든 이 크고 자유로우신 하나님께서 성전에 거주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고 확신할 수 있는 걸까요? 어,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내 이름을 한 곳에 둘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곳이 바로 이 성전이라고 어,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니까 그 약속 지키실 것이라고 솔로몬이 믿고 있는 것이죠. 또 솔로몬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 아래에서 맺은 언약을 붙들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되신 것 아닙니까? 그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그러니 하나님 백성 계신 이곳에, 이 성전에 오셔서 하나님 백성들의 이야기 들어달라는 그런 간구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솔로몬이 의지하고 있는 것, 믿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솔로몬의 기도를 보면요, 그는 하나님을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고요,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관, 어, 관계적이고 그리고 인격적으로 다가오시는 아, 그런 하나님임을 솔로몬은 고백하고 믿고 그렇게 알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그의 기도 속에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솔로몬은 자신이 알고 있는, 그래 그렇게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은 성전으로 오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당신들의 백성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해 주실 하나님이시라고 믿고 지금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솔로몬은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두신 이 성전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 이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 그것을 지금 간구하고 있는데, 이어지는 이 솔로몬의 기도를 볼 때 그는 이스라엘 백성의 삶이 이 성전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있고 그럴 것이라 바라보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솔로몬의 기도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절기들을 지키는 일에 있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 그 백성들의 삶은 성전을 중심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생각할 수 있죠. 성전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삶이 이루어진다는 것, 여러분 그것은 그럼 무엇을 이어서 생각하게 할 수 있을까?
아, 하늘의 하늘도 감당할 수 없는 그렇게 멀게만 느껴지는 하나님께서 인격적이신 분이심을 생각할 수 있게 우리를 인도하지요. 하나님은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듣고 응답하시는 이 인격적인 소통이 어디를 중심으로 일어납니까? 바로 성전을 중심으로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솔로몬이 기도한 대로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질 때, 그렇다면 여러분, 성전을 중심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겠습니까? 어, 상상을 좀 해보았는데 정말 성전 주변은 기쁨과 감사가 흐르는 곳일 것 같아요. 그리고 회개와 용서받음의 눈물이 이 성전 주변에서 일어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러므로 성전 주변은 늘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울리는 곳이 되겠지요. 인격적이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과 소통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성전은 이렇게 하루 이십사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기쁨과 감사와 기도가 끊이지 않는 곳이 될 겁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구약의 성전이 오늘날 성전으로서 성도로 대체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구약의 하나님은 오늘날 더 가까이 하나님 백성들에게 다가오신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 한 명 한 명을 성전되게 하심으로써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날 성전 중심으로 산다는 건 그럼 이제 무슨 말이 될까요? 예배당에 수시로 들락날락 하라는 말씀입니까? 아침, 점심, 저녁 그렇게 예배당, 예배당으로 와서 예배 드리라는 말씀입니까? 그렇게 교회 예배당에 묶여 있는 삶을 살라는 그런 말입니까? 아니에요. 오늘날 성전은 성도 자신 아닙니까? 그렇다면 성전 중심으로 산다는 건 무슨 의미가 될까요? 여러분, 이십사 시간 동안 그 이십사 시간 우리 안에 계신 그 하나님과 인격적인 소통을 하며 살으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면 참 쉽지 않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어떻게 항상 기뻐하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을까?
아, 그런 질문을 하게 되고, 아, 늘 성령으로 충만하라는 말씀이시구나. 성령 충만을 구하라는 말씀이시구나. 아, 그렇게 읽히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말씀을 성전된 여러분 자신을 생각하시면서 성전 중, 중심의 삶을 적용해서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시고 해석되십니까? 여러분, 항상 기뻐하는 것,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 이거 모두 성전을 중심으로 일어난 일들 아닙니까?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신 하나님으로 인해 성전 주변은 기쁨이 있었을 것이고, 성전은 늘 기도하는 곳이었으며, 여러분, 성전은 백성의 회개를 받으시고 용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늘 있던 곳 아닙니까? 그러므로 바로 이 일들이 오늘날 성전된 성도의 삶이 되게 하라는 것이죠. 성도 안에 거주하고 계시는 하나님과 소통하며 인격적인 교제를 매일같이 해갈 때 성도는 성전 중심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늘의 하늘도 감당할 수 없는 분께서 여러분 안에 살고 계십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우주도 감당할 수 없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오셔서 함께 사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항상 기뻐하십시오. 기뻐하십시오. 기뻐하며 사는 것이 성도의 삶이고요, 하나님 백성의 일입니다. 이 크신 하나님, 우주 만물도 감당하실 수 없는 분이 우리 안에 오셔 사시는데 여러분, 기쁜 일 아닙니까? 항상 기뻐하십시오. 기뻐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 백성의 일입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성전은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곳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고 경험하며 그분을 바라보며 구하는 곳이 성전 아닙니까? 그러니 하나님의 이름을 둔 곳, 하나님의 성령께서 오셔서 함께 사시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십시오. 이젠 이십사 시간 기도할 수 있습니다. 걸어가는 산책길이, 책상 앞에서 일하는 사무실이, 신호등 앞에 멈춰 있는 차 안이, 그렇게 여러분이 계신 그 모든 곳이 하나님이 임재하신 거룩한 장소가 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그거, 그러면 여러분, 그곳이 기도의 장소가 되는 곳이죠. 끊임없이 기도하시라는 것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보시라. 여러분 안에 살고 계신 그 하나님을 끊임없이 바라보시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전된 여러분, 회개가 삶이 되게 하십시오. 성전은 회개가 일어나는 곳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곳 성전 아닙니까? 여러분의 약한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연약한 것을 숨기려 하지 마십시오. 부끄러운 것 투성이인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오실 수 있었던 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의 죄, 우리의 부끄러운 것, 우리의 그 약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속죄되었기 때문 아닙니까? 값이 치러졌기 때문 아닙니까? 그러니 매일같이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며 회개의 삶을 살면 됩니다. 회개의 삶이 그렇게 이어질 때 우리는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어요. 십자가의 은혜가요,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다가오는 고난과 고통을 이기게 만듭니다. 할렐루야. 성전 안 휘장이 여러분 찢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백성을 그러므로 어, 구분짓고 가리울 것 이제 더 이상 없습니다. 이 감사를 성전을 중심으로 사는 삶을 통해 누리며 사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가 성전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성전 중심의 삶을 살 것을 결심하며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복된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성전이 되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부활을 믿음으로 저희가 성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성전 되게 하셨는데 성전 중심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전 중심의 삶을 산다는 것은 예배당에서 하루 종일 예배 드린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과 인격적인 소통을 하며 사는 그 삶을 살겠다는 다짐이요 결단인 줄 믿습니다. 주님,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인 기쁨과 기도와 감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결심을 기뻐하시며 도우실 것을 믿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